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충격 제보가 사실이라는 대전제하에 윤석열 정부는 반드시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박근혜 정권 교체하기 위해 중국 왕이 부장과 거래한 송영길, 큰일 났으며 당시 정보 요원의 증언. 박근혜 정권을 교체하기 위해 중국과 거래했다라는 소식. 사실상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중국이 개입되었다라는 소식이 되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반드시 밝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스카이데일리가 단독으로 사드 삼불 일한 송영길 왕이 이천십칠 년 뒷거래 위협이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헤드라인부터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송영길 사드 논의 위해 방중, 중국에서는 정권 교체 적극 지원 약속, 문재인 정부 안보 주권 팽개친 밀약, 사실 확인되는 일파만파. 꺼림직했던, 꺼림직했던 왕이 삼불 일한 압박 퍼즐 풀렸다. 당시 정보요원 현장 대화 충격 증언. 박근혜 정부 말에 더불어민주당의 송영길 국회의원이 왕이 중국 외교부장을 만나 민주당으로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는 조건으로 중국의 사드 철회 요구를 수용했다는 증언이 나와 파장이 커질 전망이다. 최근 중국 정부가 우리에게 삼불 일한을 지키라고 압박하는 이유가 당시 맺은 사드 밀약을 두고 한 말이라는 것이다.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십 일 정례 브리핑에서 한국 정부는 삼불 일한 정책을 대외적으로 선서했다는 주장을 했다. 사드 삼불은 한국에서 사드를 추가 배치하지 않고 한국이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에 참여하지 않으며 한미일 군사동맹도 결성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일한은 이미 배치된 사드 운영, 선시한다, 파-, 세상에 알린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에 대해 같은 날 국가안보실 관계자는 브리핑에서 삼불에 관련해서는 문재인 전 정부에서 인수 인계 받은 사안이 없다라며 사드는 이 북한 핵 미사일 위협으로부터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자위적 방위 수단이며 안보 주권 사안으로 결코 협의 대상이 될 수 없다라고 강조했다. 그러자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새 관리, 새 관리는 과거의 부채를 외면할 수 없다며 사드 삼불 계승을 압박했다. 정가에서는 문재인 정부가 중국의 삼불 일한에 이면 합의를 해줬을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정황이라고 의심하고 있다. 이와 관련해 이천십칠 년 일월 사일 이미 민주당의 유력 정치인이던 송영길 위원이 중국 왕이 외교부장을 면담하고 중국의 한국 정권 교체 지원 카드와 민주당의 삼불일한 수용 카드를 맞바꾸는 이면 합의가 있었다는 새로운 충격 증언이, 증언이 나와 주목된다. 민주당으로의 정권 교체를 중국이 도와주면 사드 관련 삼불일한 요구를 수용하겠다고 송영길 위원이 중국 측과 약속했다는 것이다. 해당 내용을 본보에 제보한 A씨는 이천십칠 년 국내 삼 대 정보기관 중 한 곳에서 첩보 수집 활동을 벌였던 핵심 요원이다. 야당이던 민주당 위원들과 이 왕이 외교부장과의 면담 내용은 국내 정보기관들이 촉각을 곤두세울 만한 굵직한 사건이었, 사건이었다. 한반도 사드 문제로 이 한반도 사드 배치로 한중 갈등이 계속되던 이천십칠 년 일월 사일 야당인 민주당 의원들이 중국을 방문했다. 방중길에는 송영길 위원을 비롯해 박정, 박찬대, 신동근, 유동수, 유은혜, 정재호 의원 등 총 일곱 명이 동참했다. 이들은 이날 오후 조선, 조선족인 쿵시안유 중국 외교부 부장조리, 이 차관보급에 이어 왕이 외교부장까지 연쇄적으로 면담했다. 왕이 외교부장이 방중 한국 야당 위원들을 만난 것은 이례적인 일이었다. 중국 정부가 주중 한국 대사 등 한국 정부 인사들의 면담 요청에 불성실하게 응해왔기 때문이다. 당시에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열기로 전국이 들썩거릴 때였다. 이천십육 년 십이월 구일에는 탄핵 소추안이 국회에서 가결됐으며 같은 날 오후 일곱 시 삼 분에 박근혜 대통령은 헌법상 대통령 권한 행사가 정지됐다. 그로부터 이십육 일 후인 이천십칠 년 일월 사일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중국을 방문해 중국 측 외교 관계자와의 면담 후 방중위원단의 대표격인 송영길 위원이 왕이 외교부장과 단독 면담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이 자리에서 이면 합의가 있었다는 것이 제보자 A씨의 주장이다. 그는 현장 대화 내용과 관련 사진들을 다른 정보기관 흑색 요원, 블랙 요원으로부터 이 개월이 지난 이천십칠 년 삼월께 입수했다고 밝혔다. 흑색 요원은 자신의 신분을 속이고 활동하는 스파이를 말하며 본인이 정보기관 소속임을 드러내고 활동하는 백색 요원과는 반대 개념이다.
A씨는 곧바로 이 사실을 소속기관 내부 첩보망에 올리고 윗선에도 보고를 했다고 밝혔다. 그는 이후 조직 내 열 곳이 넘는 부서에서 이게 사실이냐고 자신에게 되묻기도 했다고 본사에 전했다. A씨는 이후에도 이와 유사한 이면 합의 내용을 왕이 외교부장과 송영길 위원의 대화 통역을 맡았던 중국인 통역사의 지인, 지인으로부터 입수해 또다시 보고를 했지만 윗선에선, 윗선에서 참고 처리만 이 했을 뿐 흐지부지 됐다고 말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윗선이던 인물은 민주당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부터 줄곧 출세 가도를 달렸다는 것이 A씨의 증언이다. 이와 관련 A씨는 중국 정부가 우리에게 당초 약속했던 삼불일한을 지키라고 압박하는 이유가 이천십칠 년 일월 사일에 맺은 이면 합의를 염두에 두고 한 말이라는 주장을 폈다. 이면 합의 후 정권이 민주당으로 교체되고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기 때문에 이때 합의된 내용은 구속력이 있다는 것이 중국 측 주장이라는 것이 이 A씨의 해석이다. 실제로 민주당 위원들의 방중 후 같은 해 시월 삼십일 문재인 정부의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국회에 나와서 사드 삼불 수용 뜻을 내비쳤다. 이날 강경화 전 장관은 국회에서 사드 추가 배치를 검토하지 않고 미국 엠디 체제에 불참하며 한미일 안보 협력이 군사동맹으로 발전하지 않을 것이라는 요지의 발언을 했다. 시간 흐름상 이면 합의를 했던 방중위원단이 중국과의 면담 결과를 청와대에 보고하고 강경화 외교부 장관과도 공유해 문재인 정부의 사드 관련 정책 기조로 자리 잡았을 개연성이 매우 높다는 관측이 나오는 대목이다. 그동안 외교 소식통들 사이에서는 문재인 정부가 군사 주권을 포기하면서까지 국민 몰래 국익과 안보에 반하는 이면 합의를 중국에 해 주었다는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돼 왔다. 이와 함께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줄곧 중국의 굴욕적 저자세로 일관했던 이유가 당시 중국과의 모종의 거래 때문일 것이라는 추측도 제기되고 있다. 단적인 예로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 베이징 대학을 방문한 자리에서 중국을 높은 산봉우리에 비유하며 중국몽이 중국만의 꿈이 아니라 아시아 모두 나아가서는 전 인류와 함께하는, 함께 꾸는 꿈이 되길 바란다고 말, 말했다는 것이다.
이와 관련해 스카이데일리는 송영길 전 민주당 당대표의 입장을 듣기 위해 여러 차례 전화통화를 시도하고 문자를 남겼지만 문자 메시지 확인했다는 신호만 떴을 뿐 아무런 응답이나 해명도 듣지 못한 상태이다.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실상 나라를 팔아먹은 거나 다름이 없는 송영길과 민주당, 윤석열 대통령 반드시 이 의혹을 반드시 이, 이 의혹에 대해 반드시 우리 국민들에게 밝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멸공.